뭘 봤냐면은 이제 중세 가톨릭 신앙에서 이제 마틴 루터가 반박을 했죠. 행위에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냥 구원 자체는 신이 결정한다. 그게 이제 칼뱅의 예정설이었고 막스 베버가 프로테스탄트 윤리에서 이제 그게 자본주의 촉발시켰다 이런 걸 했죠. 근데 마이클 샌델이 계속 비판하는 게 뭡니까? 자기 노력이랑 자수성가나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은 그게 뜻대로 되지 않는다. 거짓말이다. 그런 거죠. 공정하다는 착각이죠. 그 자체가. 예. 아메리칸 드림 없다. 근데 마이클 샌델 자체가 어떻게 보면 좀 좌파적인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가톨릭적인 그런 느낌이. 예. 루터, 칼뱅, 청교도에게 능력에 대한 논쟁들은 구원과 연관되어 있었다. 신에게 선택된 사람들은 스스로 힘으로 구원을 얻을 것인가 아니면 인간 통제 범위 밖에 있는 은총 선물로서 구원을 얻는 것인가. 한편 우리에게 능력에 대한 논쟁들은 세속적 성공과 연결된다. 성공한 사람들은 스스로 힘으로 성공한 것인가 아니면 통제 범위 밖의 요인들이 작용해서 성공한 것인가. 얼핏 보면 이 두 가지는 공통점이 별로 없어 보인다. 하나는 종교 문제이고 다른 하나는 세속적 문제다. 그런 자세히 뜯어보면 우리 시대의 능력주의에는 그것이 탄생했을 당시 신학적 논쟁이 딱지가 됐다. 프로테스탄트 직업윤리는 은총과 능력, 무력함과 자기구제 사이에서 치열한 변증법에서 시작됐다. 자수성가의 윤리는 감소와 겸손의 윤리를 엎드렸다. 일과 노력은 칼뱅주의 예정설과 열띤 구원의 증표 탐색에서 출발해서 독자적으로 중대성을 갖게 됐다. <clears throat> 네, 직업 자체가 이제 신의 소명이란 거죠. vocation이라는 게. 그래서 이제 열심히 해야 된다. 또 구원 받을지 안 받을지 모르니까 자기를 열심히 해라. 그게 자본주의를 촉발시킨 거죠. 자수성가론과 능력주의 승리는 오늘날 세속 유지의 경과 결과라고 여기기 쉽다. 신에 대한 믿음이 되보면서 인간 능력에 대한 신뢰가 힘을 얻었다. 우리가 스스로 자수성가한 존재, 자기 충족적인 존재로 볼수록 우리 성공에 대한 빚진 느낌이나 감사한 마음을 가질 까닭은 줄어든다. 그러나 오늘날에도 여전히 성공에 대한 우리 태도는 우리가 종종 떠올리는 섭리에 대한 믿음과 무관하지 않다. 우리가 자유로운 인간 행위자며 스스로 성공해도 노력으로 성공도 실패도 할 수 있다고 보는 생각은 능력주의일 만일 뿐이다. 능력주의를 굉장히 비판하죠. 예. 그게 공정하지 않다. 능력주의가. 성공한 사람은 그럴 만한 성공했다는 신념이 공통적으로 중요한 포인트다. 이런 승리주의적인 측면으로 승자들 사이에서 오만, 패자들 사이에서 굴욕입니다. 트럼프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죠. 예, 보면은 세속 사이에 남아있는 섭리론 도덕적 어휘를 반영하다. 운 좋은 사람은 운이 좋다는 사실에 만족하는 경우가 드뭅니다. 막스 베버는 이렇게 했다. 이를 넘어서 그는 자신이 그런 행운을 가질 권리가 있다고 납득할 필요가 있다. 공정하다는 착각을 읽고 있습니다. 바다 방울이님 책 읽고 있습니다. 마이클 샌델의 정의가 무엇인가라는 책을 읽어보셨나요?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여섯 분들은. 능력의 폭정 중 일부는 이런 충동에서 비롯된다. 오늘날 세속적 능력주의 질서는 이전의 섭리론 신앙처럼 성공의 도덕의 틀을 씌운다. 성공한 사람들이 자신의 권력과 부를 통해서 신의 섭리를 불러온 게 아니라고 해도 성공은 그들의 탁월한 덕성을 반영한다. 부자는 가난한 자보다 부자일 만해서 부자라는 것이다. 이런 능력주의, 승리주의적인 측면 일종의 신 없는 섭리론이라고 할 수 있겠다.
말하자면 인간 사이에 개입하는 신이 없어도 일정한 섭리가 발동된다는 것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기 힘으로 성공했다. 그들의 성공은 그들의 미력을 입증하는 것이기도 하다. 이 사고방식은 경제 경쟁에서 도덕론에서 더욱 고조된다. 이는 승자를 축하올리고 패자를 깎아낸다. 미국이 특히 그렇죠. 문화역사학자 잭스 리어스는 칼뱅주의적인 섭리론과 원죄론이 사그라든 뒤에도 섭리론적인 사고가 존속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칼뱅과 청교도에서 모든 사람은 신 앞에 평등하다. 그 누구도 구원받을 만한 자격 없고 구원은 오직 신의 은총에 따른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자유를 강조한 신학자들은 스스로 구원할 인간 능력을 강조했을 때 성공은 개인의 능력과 섭리적인 계획의 일치를 나타내게 되었다. 프로테스탄트 섭리론은 때론 지지부진하고 때론 멈추기도 하면서 그렇지만 확실하게 경제적 현상 유지를 정신적으로 정당화하는 수단이었다. 섭리는 암암리에 부의 불평등을 지지했다. 리어스는 미국의 공공문화를 운의 윤리의식과 보다 강력한 자수성가의 윤리의식이 벌이는 불공평한 각축적인 거다. 운의 윤리는 인간의 이해와 통제력을 벗어나는 삶의 차원을 중시한다. 세상이 반드시 각자 능력에 맞는 보상을 주지 않기 때문에 인생에는 신비, 비극, 겸손이 있어야 한다고 본다. 다음과 같은 전도서 내용은 이런 윤리의식을 잘 표현한다. 내가 돌이켜서 해 아래서 봤다. 빠른 경주자라고 먼저 도착하는 것이 아니다. 강한 자라고 싸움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다. 지혜로운 자라고 음식을 얻는 것이 아니다. 명철한 자라고 재물을 얻는 것이 아니다. 기능을 갖춘 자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다. 이는 때와 우연이 이 모든 자에게 임함이로다. 반면 자수성가 윤리는 인간의 선택을 영적 질서의 중심에 놓는다. 이는 신을 부정한다는 뜻은 아니지만 그 섭리적 질서에서 역할이 뒤바꾼다는 뜻이다. 리어스는 자수성과 자기통제의 윤리가 복음주의 개신교 내부에서 나왔음을 보여주면서 결국 그 계열의 지배적인 사상이 되었다고 한다. 그것은 은총에 의한 구원에서 루터가 매도했던 일을 통한 구원으로 전환을 가졌다. 십팔 세기 중반까지 이러한 성사가 아니라 전통 가톨릭에서처럼 세속적인 도덕적 행위를 의미했다. 그러나 그런 세속적 노력은 아직도 섭리적 틀에서 힘을 얻고 있다. 개신교 신앙에 따르면 섭리는 아직도 모든 것을 다스린다. 그러나 인간은 신의 계획이 펼쳐지는 과정에 자유롭게 참여하거나 참여하지 않을 수가 있다. 신의 목표의 동조자가 될 수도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이다. 복음주의적인 합리성 모든 것을 지배하는 섭리와 전례 없이 유력한 인간의 노력 사이에서 균형 잡힌 신앙적인 태도를 발휘했다. 인간의 노력과 섭리에 따른 성별을 하나로 묶는 일은 능력주의 발전에 결정적인 동력을 제공했다. 성스러운 구별이죠. 성별이 뭐 남녀 이게 아니라 이는 론과 언약의 윤리를 때려부수고 세속적인 성공과 도덕적인 자격을 결합시키다. 리어스는 이를 도덕적 손실로 보았다. 자기 운명에 대한 개인적 책임을 덜 강조하는 문화는 보다 관대하고 인자할 수가 있다. 운이 예측하기 불가능한 것을 더 중시하는 경우 행운의 소유자들이 내가 만약 불운했더라면 하는 상상해보도록 한다. 그리고 능력주의 신화에 따른 오만방자함을 넘어서 사람 발전을 예측할 수 없음을 인식하게끔 한다. 리어스는 도덕적 그리고 심적 손실을 뚜렷하게 지목한다. 자기 통제 문화는 기독교적 섭리를 보면서 저속하게 구는 형태로 지속되고 이것이 두세기 동안 미국 도덕성의 근간이었다. 비록 이제는 즐겨 쓰는 용어가 종교적이라기보다는 기술 관료적이지만 말이다. 섭리론에서 세속적인 성공에 신성함을 부여하고 책 읽는 방송입니다. 마이클 샌델의 공정하다는 착각입니다. 나넷 우리가 신의 또는 진화 계획 중 일부일 뿐만 아니라 사회적 경제적인 체제를 운영하는 우리 스스로 계획 중 일부이기도 하다는 그럴듯한 설명을 하고 그런 관점을 심지어 국제분쟁까지 적용하는 모든 태도는 오만함을 깃들였다. 트럼프가 그렇죠. 저마다 가질 만한 것을 갖는다는 섭리론적 관점은 지금의 공적 담론에서 목소리를 내고 있다. 그 목소리는 두 종류다. 하나는 오만한 목소리, 또 하나는 징벌의 목소리다. 두 가지 다 우리 스스로 운명을 책임질 것을 강조하며 성공도 실패도 자기 탓이라고 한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는 섭리적 오만의 두드러진 예이다. 월스트리트 음악 은행가들의 모험적이고 탐욕적인 행동이 세계 경제를 파멸 직전까지 몰고 왔다. 세금을 털어서 막대한 구제금융이 동원됐다. 주택 소유자와 우량한 기업들까지도 피해 복구에 애를 썼다. 그러나 월스트리트 은행가들은 얼마 뒤 스스로에게 수백억 달러 보너스를 지급했다. 대중의 분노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그토록 후할 수 있느냐고 질문받자 골드만삭스 씨이오였던 로버트 블랭크페인은 이렇게 대답했다. 자신과 그 동료 은행가들을 일컬어서 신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니까요. 섭리적인 징벌론은 최근 일부 기독교 보수파의 막대한 태풍 피해를 비롯한 여러 재난 이후에 들고 났다. 이천오 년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뉴올리언즈에 쑥대밭을 한데 프랭클린 그레이엄 목사는 그 폭풍이 마디그라 같은 성적 타락, 집단 성교, 그 밖의 죄업으로 얼룩진 악의 도시에 대한 신의 음모라고 선언했다. 이천구 년 아이티의 지진이 이십만 명 이상이 숨지자 티비 설교자인 팻 로버트슨은 그 재난이 천팔백사 년 프랑스에 맞서서 아이티 노예들이 봉기했을 때 악마와 맺은 계약을 주장했다. 좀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뉴욕 세계무역센터 구일일 테러가 자행된 며칠 뒤 제리 포웰 목사는 로버트슨 기독교 티비 프로그램 출연해서 이 테러를 미국의 죄에 대한 신의 음모라고 부렸다. 낙태 찬성론자는 이 사건에 대해서 부담을 져야만 할 것이다. 신께서는 조롱을 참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는 사천만 명 죄 없는 아기들을 없앰으로써 신을 격분케 했다. 나는 이교도들과 낙태 찬성론자 그리고 여성주의자, 게이와 레즈비언들이 다른 생활 방식을 택해야 한다고 확신한다. 미국 시민자유연맹에서는 하나같이 미국을 세속화하려고 했습니다. 나는 그들의 얼굴 앞에 손가락을 내밀고 말할 것이다. 당신들이 이를 초래했어. 큰 재난을 신의 징벌로 풀이하는 일은 기독교 섭리로는 전유물은 아니다. 이천십일 년 대지진이 일본을 덮치면서 후쿠시마 원전에 사고 났을 때 유명한 극우파였던 도쿄지사 이시하라 신타로는 이 사태를 일본이 민주주의에 빠진 데 대한 천벌이라고 주장했다. 저는 어, 미국이 인위적으로 일으킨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일본 정신을 오랫동안 좀먹어온 이기주의를 씻어내릴 쓰나미가 필요했습니다. 이런 소리는 다 욕먹게 되죠. 부와 건강. 최근 수십 년 동안 미국 기독교는 번영 복음이라고 불리는 떠들썩한 신종 섭리론을 내놨다. 티비 설교자들과 이 나라 초대한 교회들의 전도사들 일부가 이끌었던 이 섭리론은 신이 믿는 자들의 부와 건강을 내리신다고 했다. 은총을 인간이 감히 주장할 수가 없는 신의 선물이라고 보는 시각에서 한참 떨어져서 이 번영의 복음을 인간 능력과 의지를 한껏 강조했다. 이 운동의 배경을 마련한 이십 세기 초 전도자인 케니언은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여기도록 권했다. 신의 능력은 나의 것이다. 신의 힘도 나의 것이다. 그의 성공은 내 것이니 나는 승리자, 나는 정복자다.
번영 복음주의 역사가인 케이트 바울러는 그 가르침이 다음 구절로 집약된다고 본다. 이 사람 보니까 마이클 샌델 개신교를 깔려고 하는 것 같네요. 네, 딱 그 포스가. 나는 축복받았다. 그리고 이런 축복의 증거는 번영신학이죠. 이런 것들이 부유하고 건강한 사실이다. 미국 최대 교회인 휴스턴 교회의 유명한 번영전도사 조엘 오스틴은 오프라 윈프리쇼에서 이렇게 말했다. 예수님 우리가 유복한 삶을 살도록 돌아가신 겁니다. 그의 베스트셀러 저서는 신앙에서 비롯된 축복의 사례를 들고 있는데 그 가운데 그가 살고 있는 고급 맨션 또 그의 비행기 좌석이 비즈니스 클래스로 승격되었을 때의 이야기도 들어있다. 축복의 복음이란 부와 건강 유독함이 증표란 능력주의 신념과 달리 행운 앞에서 겸손함을 불러일으킬 것도 같다. 그러나 바울러가 보듯이 축복받은 이란 은사와 보상 사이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드는 표현이다. <clears throat> 이는 순수한 감사 표현을 읽고 있다. 신이여 감사합니다. 저였으면 이렇게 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또한 될 만해서 됐다는 뜻도 있다. 감사하다. 나 자신이여. 이로써 나는 될성부른 나무로 자랐다. 이것이 정말로 행운이 아니라 고된 노력으로 성공한다는 아메리칸 드림을 믿는 미국 사회에서 최적의 해석이다. 비록 번영, 번영을 설파하는 대형교회 다니는 미국인만 백만 명이라지만 그것이 우리나라는 뭐 조용기 목사가 약간 그렇죠. 고된 노력과 자기고제에 대한 미국적 믿음에 주는 영향력은 더 크다고 할 수 있다. 타임에 설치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미국 기독교인들의 거의 삼분의 일이 신께 헌금을 하면 신은 더 많은 돈을 갚아주신다에 동의했다. 그리고 육십이 퍼센트는 신은 그 성도들이 물질적으로 번영을 바라신다고 믿다. 이십일 세기 초 번영복음 근면한 노동을 장려하고 사회적 상승, 적극적인 사고 등을 중시한다는 점에서 노먼 빈센트 필, 적극적 사고 뭐 이런 것 있죠. 아메리칸 드림 자체와 구별하기 어렵다. 번영복음 운동은 미국인들에게 자수성가한 국민의 나라는 자부심이 들어맞는 복음만 준 것은 아니다. 바울로 말이다. 그것은 개인 경제활동의 기반인 기본 경제구도의 정당성도 확인했다. 그리고 번영은 미덕의 증표라는 믿음 또한 강화했다. 이전의 성공복음처럼 시장을 신뢰했다. 시, 시장이란 성공과 시장 실패로 보상과 처벌을 구별해준다. 유독한 사람은 풍족한 보상을 받고 사악한 자는 끝내 파멸할 것이다. 번영복음의 매력 중 하나는 그것이 자신의 운명에 대한 자신의 책임을 강조하는 데 있다. 이는 성급하면서도 개인에게 힘을 실어주는 관념, 신학적으로 있는 구원이 일종의 성취며 우리 힘으로 얻는 것이라고 여기는 것이다. 세속적으로 보면 사람들에게 충분한 노력과 믿음만 있으면 부와 건강을 이룰 수 있다는 확신을 주는 것이다. 매우 능력주의적인 이야기다. 모든 능력주의 윤리처럼 개인의 책임을 극찬하는 그 개념은 일이 잘 되어갈 때 기꺼이 할 말이다. 하지만 반대로 일이 잘못될 때는 사기를 꺾고 심지어 자책에 시달리게 만든다. 건강 문제를 생각해보자. 우리 건강이 우리 손에 있다는 말처럼 힘이 솟을 말이 어디 있겠는가. 다시 말하면 아프다면 기도로 나을 수가 없고 병이란 착하게 살고 신을 사랑하면 걸릴 일이 없다고 한다면, 그러니 이렇게 인간 능력을 드높아 띄워버리면 그만큼 그림자도 짙어진다. 이런 생각을 가진 상태에서 병이 들기라도 그것은 단지 불운이 아니라 병자의 덕 없음을 해석된다. 심지어 죽음조차 정신적 피해를 더한다. 바울로는 이렇게 말한다. 신자가 아프거나 죽거나 하면 수치심과 슬픔이 뒤섞인다. 사랑하는 사람이 이러는데 그들의 믿음에 대한 신뢰도 잃게 되었기 때문이다. 번영 복음적 사고 거치면은 건강보험 논쟁에서 드러난다. 트럼프 공화당 상원의원이 오바마 케어를 반대하고 폐기하려 했을 때 그 대부분 그들이 시장 친화적인 대안이 경쟁을 늘리고 비용을 줄일 것이며 사람들은 기존 방식으로 조건들로 보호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그러나 앨라배마 출신의 보수적인 공화당 하원의원 모 브룩스는 다른 주장을 내놨다. 그는 공화당의 계획이 더 건강할 필요가 있는 사람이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게 하는 것이라고 명시했다. 그러나 이는 악덕이 아닌 미덕만을 계산한 것이다. 삶을 잘 살아간 사람에게 응분의 보상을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더 높은 보험요건을 가진 사람에게 더 많은 보험료를 부담시키는 보험회사의 시스템은 다만 비용 편익 분석상 타당할 뿐만 아니라 도덕적으로 정당하다. 환자에게 보험료를 더 많이 받는 것은 좋은 삶을 산 사람, 건강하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일을 한 사람들의 비용을 경감시키게 될 것이다. 그런데 지금은 정도만 거는 사람이 치솟는 비용을 감당하게 되었다. 브룩스 주장 청교도에서 번영 복음으로 이어진 혹독한 능력주의 논리를 재조명한 것이다. 만약 번영이 구원의 증표라면 고난은 죄의 증표일 것이다. 이런 논리는 꼭 종교하고만 관련되지는 않는다. 인간의 자유를 거침없는 의지로 소장하고 인간이 기본적으로 자기 운명에 책임지는 주체라고 보는 모든 윤리의식에 해당된다. 이천구 년 오바마 케어 논쟁이 한창일 때 홀푸드 설립자인 존 맥킨이 월스트리트저널에서 기고한 글에서 건강보험의 정당성에 대해서 비판했다. 그의 주장은 종교와는 무관한 방위, 자유방임주의 논리에 기대고 있었다. 그러나 번영복음 전도사들과 마찬가지로 그는 개인의 책임을 꾸준히 강조하면서 건강을 지키는 건 각자가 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저랑 비슷하네요. 건강보험의 문제들 대부분이 자체적으로 비롯된 것이다. 미국인 삼분의 이가 과체중이며 삼분의 일이 비만인 것이 현재 상황이다. 우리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질병들 대부분, 가령 심장병, 암, 뇌졸중, 당뇨병, 비만 등에 들어간 비용이 건보 지출액의 칠십 퍼센트에 이른다. 이는 또한 적절한 식습관과 운동, 금연, 적절량의 음주를 비롯한 건강한 생활습관으로 예방될 수 있는 질병이기도 하다. 그 주장에 따르면 건강을 해친 사람들 다수는 그 누구도 아닌 자기 탓을 한다. 신앙심이 없어서가 아니다. 다만 과학과 의학의 증거들, 예를 들어 채소와 저지방 위주의 식단이 고치려면 거의 되는 치명적인 질병을 예방하고 종종 치료하는데 도움이 된다 사실을 외면했기 때문이다. 우리가 하려고만 하면 구십 대까지, 심지어 백 세까지 병치레 없이 살 수가 있다. 그가 병자는 병에 걸려도 싸다고 노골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지만 최소한 동료 시민들에게 기대려고 해서는 안 된다고 했다. 우리 모두는 우리 자신의 삶과 건강에 책임진다. 맥키에게는 번영복음 전도사들이나 마찬가지로 건강이 곧 미덕의 증표다. 그 미덕이란 것이 대형교회에 꼬박꼬박 나가는 것이든 홀푸드 유기농 식품을 꼬박꼬박 먹는 것이든 말이다. 부와 건강을 상과 벌의 문제로 보는 관점 능력주의적인 생활방식이라고 것이다. 이는 운이나 은총의 의미를 고려하지 않고 우리 자신이 전적으로 우리 운명을 책임진다고 여긴다. 우리 삶에서 이런 모든 일은 우리가 취한 선택과 삶의 태도에 대한 상 또는 벌인 것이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자수성가와 자기통제 윤리를 확고히 장안하며 능력주의적 오만에 빠질 길을 열어준다. 성공한 사람은 자신이 신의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허리케인이든 쓰나미든 나쁜 건강이든 희생자들이 겪는 재난을 자업자득 여겨 희생자들을 업신여기게 된다. 그러한 오만은 번영 복음주의 보수파의 자유시장주의적인 복지국가 반대론자 사이에서 보이는 게 아니다. 자유주의 진보정치에게도 두드러진다. 한 예로 미국의 힘과 번영을 섭리로운 냄새가 물씬한 말로 칭송하면서 그것은 성스러운 숙명 또는 의로운 지위라는 식으로 읊어대는 경우를 볼 수 있다. 이천십육 년 민주당 대선 후보 수락 연설에 힐러리 클린턴이 이렇게 말했다. 결국 도널드 트럼프 씨가 깨닫지 못한 사실이다. 미국이 위대한 까닭 그것은 미국이 선하기 때문이란 것입니다. 그녀는 선거운동 기간 중에 이런 식의 표현을 자주 썼다. 유권자들에게 트럼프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했다는 약속은 그의 난폭함이 졸부기지라고도 막지 않는다는 인식을 심기 위해서다. 그러나 선한 것과 위대한 것이 꼭 연결되지 않는다. 사람이든 나라든 정의로움은 정의로움이고 부와 권력은 부와 권력이다. 역사를 조금만 살펴봐도 강대국이 꼭 정의롭지 않으며 도덕적으로 존경할 만한 사람 나라들이 꼭 강력하지 않았음을 알 수가 있다. 미국은 선하기 때문에 위대하다는 문구는 이제 그 우리가 그 섭리론적인 전제를 잊었기에 어색하지 않게 됩니다. 이 말은 미국은 세계에 뭔가 신성한 의무를 띠고 있다고 말하자면 하나의 대륙 정복하나 세계를 민주주의 실현에 안전할 곳으로 만들어야 할 명백한 운명을 부여받았다는 오래 묵은 신념과 잘 어울린다. 그러나 신성한 의무라는 의식이 퇴조한 지금에도 정치인들은 우리 위대함이 우리 선함에서 비롯된다는 주장을 되풀이하고 있다. 이 구호 자체는 비교적 최근에 나왔다. 이를 처음 사용한 대통령이 아이젠하워다. 그는 이것이 유명한 고전 미국의 민주주의 저자인 토크빌이 한 말이라고 잘못 인용했다. 천구백오십삼 년 연설에서 아이젠하워는 미국을 방문한 어떤 현명한 프랑스인의 말을 인용한다면서 그가 미국의 성공 원인을 알고 싶어서 미국에 찾아왔던 것이라고 했다. 아이젠하워는 토크빌의 말을 인용한다면서 이렇게 말했다. 미국의 교회를 방문하고 그 설교단이 정의의 불꽃으로 타오르고 있음을 보기 전까지 나는 미국의 천재성과 힘을 이해하지 못했다. 미국은 선하기 때문에 위대하다. 그리고 만일 미국이 더 이상 선하지 않게 된다면 미국은 더 이상 위대할 수가 없으리라. 사실 이 말은 토크빌의 저작에서 나오지 않는다. 하지만 후임 대통령, 특히 공화당 출신 대통령들에게 이 구호는 계속 인기였다. 제럴드 포드, 로널드 레이건, 조지 부시 대통령들 모두가 이를 한껏 고무적으로 읊었으며 대개 그 청중은 기독교인들이었다. 천구백팔십사 년 복음주의 교회 성도대회에서 로널드 레이건의 이 구호를 그 섭리론적인 연원을 분명히 밝히면서 언급했다. 우린 모든 물질적 부와 대외적 영향력을 우리의 신앙심 위에 그리고 그 신앙에서 비롯되는 기본적 가치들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백오십 년 전 위대한 프랑 아니에요. 트럼프도 복음주의적인 개신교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가톨릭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의 학교 나와 있지 않았습니까? 예. 프랑스 철학자 프란시스 드 토크빌은 미국이 위대한 이유는 미국이 선하기 때문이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더 이상 선하지 않게 되면 더 이상 위대하게 수 없게 되리라고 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그들의 언어 표현에 영적인 색채를 입히고 싶었던 민주당 사람들이 이 구호를 거론하기 시작했다. 빌 클린턴 대통령 시절에 이 말을 아홉 차례 했다. 존 케리와 힐러리 클린턴 각자 대통령 선거 운동에서 이 말을 거론했다. 역사는 오른편. 미국은 선하기 때문에 위대한 주장은 밝고 기운찬 아이디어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허리케인이 죄의 대가라는 어둠이 있다. 그것은 능력주의 신념을 국가에 적용한 것이다. 오랜 섭리론 전통에 따르면 세속적 성공 후 구원이 또는 세속적 언어로는 선함의 증표가 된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미국의 역사적 역할을 해석하는 것은 진보파에 있어서 모험이다. 부유하고 강력한 나라가 미덕 덕분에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부유하고 강력한 시민도 그렇지 않을까. 많은 진보파와 자유주의, 특히 평등 문제에 중점을 두는 사람들은 부자가 가난한 사람보다 부자일 만해서 부자라는 주장에 반대한다. 그들은 그런 주장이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도우려고 부자에게 과세하는 일에 딴지를 거는 편협한 도덕론이라고 한다. 풍요는 도덕적 우위의 표지라고 주장에 반대하면서 평등지향적인 진보파들은 우연성을 강조한다. 그들은 시장사회에서 성공과 실패는 인성과 미덕만이 아니라 운과 상황에 따라서 크게 좌우된다고 지적한다. 승자와 패자를 가르는 여러 요인들 중에는 도덕적 관념이 임의적인 것들이 많다. 그러나 강대국은 선해서 위대하다는 도덕론적이고 섭리론적인 아이디어를 받아내면서 동시에 부유한 개인은 자신의 미덕으로 부유해진 거라는 도덕론적, 능력주의적인 아이디어를 밀어내기는 쉽지 않다. 국가들 가운데 일정한 도덕적 특권을 인정한다면 같은 논리가 일 퍼센트에게도 적용되어야 한다. 도덕적으로 또는 신학적으로 대외적 섭리론과 대내적 능력주의는 함께 서든지 함께 무너지든지 해야 한다. 비록 최근 수십 년간 정치인들이 이런 긴장을 뚜렷이 인식하지 못했으나 이를 국내에서 능력주의적인 사고를 도입해서 풀어보려고 조금씩 시도하고 있다. 선량하니까 위대하다는 섭리론에 내포된 능력주의적인 색채는 사회적 단결, 개인의 책임, 복지국가들에 대한 국내적인 논쟁에 그대로 반영했다. 천구백팔십 년대, 천구백구십 년대 진보파들은 복지국가에 대한 보수적인 비판을 점점 더 많이 수용해갔다. 그 가운데 개인의 책임을 더 강조한다는 개념도 있었다. 비록 그들이 모든 건강과 부를 개인의 덕행으로 돌린다는 식으로까지 주장하였으나 미국의 빌 클린턴이나 영국의 토니 블레어 같은 정치인들은 개인 책임과 수혜자들의 자격을 더 밀접하게 엮는 식으로 복지제도를 고쳤다. 오늘날 자유주의 진영의 섭리적 태도는 국내 정책을 모두 건드리는 또 다른 언어 표현의 변화에서도 나타난다. 그것은 자신의 정책이나 정치적 동맹자를 변호하면서 역사 오랜 편에 서 있다고 하고 그 비판론자에 대해서는 역사의 잘못된 편에 서 있다고 규정하는 것이다. 아마도 역사 옳은 편이 잘못된 편이냐 하는 논쟁은 냉전이 한창일 때 공산주의 초강대국 반공 초강대국들이 서로를 손가락질하면서 자신의 체제만이 승리할 거로 강변할 때 상기시키는 사실이 많을 것이다. 놀-, 하지만 놀랍게도 그런 표현은 냉전기 논쟁의 맥락에서 사용한 미국 대통령은 한 명도 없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르서야 역사 오른편과 잘못된 편에 대한 논쟁은 정치적으로 널리 통일된 논쟁이다. 그리고 그 논쟁은 대체로 민주당 사람이 주도다. 조지 더블유 부시 대통령의 이 문구를 딱 한 번만 언급했다. 이천오 년에 미국 군인들 앞에서 연설은 중동 테러리스트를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역사 잘못된 편에 서 있으니까요 했을 때다. 그는 덧붙여서 미국의 이라크 침공 덕분에 자유 물결이 중동 전역에 넘치고 있다고 했다. 일 년 뒤 리처드 체니 대통령은 항공모함에서 가진 연설에 이라크 전쟁을 옹호하면서 미군 활동을 이렇게 정당했다. 우리의 동기는 불가피했습니다. 우리의 동기는 정의로웠습니다. 우리는 역사 오른편에 서 있습니다. 그러나 대체로 이런 승리주의적인 표현은 민주당 대통령들이 즐겼다. 빌 클린턴은 대통령 재직 중 이십오 번이나 썼고 버락 오바마는 무려 삼십이 번이나 썼다. 때때로 오바마는 급진적 이슬람 테러를 두고 부시나 체니의 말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비슷한 투로 이야기했다. 뭐 둘 다 똑같죠. 알카에다와 그 동조자는 잘못된 역사 편에 서 있는 왜소한 인간들입니다. 오바마는 미국 웨스트포인트 사관학교의 미국 공군 사관학교에서 한 연설에서 이슬람 국가 테러리스트들은 미국이나 우리의 사고방식을 파괴할 만큼 강력하지 않다면서 그 이유는 부분적으로 우리야말로 역사 올바른 편에 서 있기 때문이라고 했다. 클린턴과 오바마의 승리적인 언어 표현을 다른 맥락으로 썼다. 이는 그들의 신념을 반영한다. 베를린 장벽 붕괴, 소련의 몰락 이후 역사는 의심할 수 없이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의 확산으로 이어졌던 신념이다. 천구백구십사 년 클린턴은 러시아 최초 민주적인 선출 대통령이었던 보리스 옐친의 장례에 대해서 낙관적인 견해를 밝혔다. 그는 민주주의에 대한 신념 소유자다. 그는 역사 오른편에 서 있다. 이슬람권에서 민주주의 붕괴 상황을 보면서 오바마는 취임 연설에서 독재자들과 폭군들에 대한 엄한 경고를 날렸다. 부패와 기만, 반대파에 대한 억압으로 권력을 유지한 사람은 알아야 한다. 그들이 역사의 잘못된 편에 서 있음을. 이천구 년 이란인들이 거리에 뛰쳐나서 폭압적 정부에 반대 시위를 했을 때 오바마는 그들을 추켜 세우면서 이렇게 합니다. 정의의 편에 선 사람들은 언제나 역사 오른편에 선 사람들입니다. 이천십일 년 아랍의 봄 민주주의가 북아프리카와 중동에서 권위주의를 대신할 거란 희망을 북돋았을 때도 다 사기죠. 예. 결국은 미국이 이제 선동한 거죠. 말 안 듣는데 독재자들 이제 없애는 거죠. 예. 뭐 카다피라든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는 리비아 독재자 무아마르 카다피가 역사 잘못된 편에 서 있다면서 그가 권좌에서 물러나는 것을 지지한다고 밝혔다. 이렇게 선동해가지고 물러나게 하는 거죠. 뭐 우리나라도 사일구 때 이승만 쫓아냈듯이 이승만이 반공포로 석방하고 말 안 듣지 않았습니까? 예, 에버리디 작전으로 미국이 제거하려고 했었죠. 예. 그러니까 이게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항상. 그거 행정부가 이집트 타리르 광장에 모여든 민주주의 지지자를 암암리에 지지하지 않냐 질문을 받고 오바마는 말했다. 저는 이집트의 상황이 역사에 남김없이 기록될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역사의 올바른 편에 서 있습니다. 역사가 되기 전에 역사를 들먹이는데 그것은 두 가지 면에서 문제가 있다. 첫째, 일이 이렇게 저렇게 흘러갈 거라고 하는 예측은 고약한 결과를 낳아줬다. 사담 후세인을 몰아냈지만 중동에 오히려 더 안 좋아졌죠. 자유민주주의가 자리 잡지는 않았다. 아랍의 봄이 품었던 희망조차 얼마 있지 않아서 새로운 독재 탄압의 겨울로 바뀌어버렸다. 이거 그냥 구관이 명관인 거죠, 사실 이 사람들한테. 이쪽 나라들은 독재자가 어느 정도 필요한 거죠. 블라디미르 푸틴이 다스리는 러시아를 보면 옐친 치하 민주주의가 꽃피리라고 믿었던 희망이 참으로 더덥게 느껴진다. 둘째, 역사가 예측한 대로 흘러갈지라도 그것이 곧 도덕적 정당화 기반이 될 수가 없다. 결국 옐친이 아닌 푸틴이 역사 오른편에 서 있다고 할 수 있음이 드러났다. 적어도 그가 러시아를 독재적으로 통치하면서 권력을 계속 유지했다는 점을 보자면 말이다. 시리아에서는 폭압적 통치자인 바샤르 알 아사드가 치열한 내전을 거치고도 건재했으며 그런 점에서 역사 오른편에 서 있던 셈이다. 그러나 이는 그의 정권이 도덕적으로 정당하다는 의미는 아니다. 오래 버티면 그러면 정당하다는 겁니까? 그거 아니죠. 국민의 지지도 아니고 스스로 목적에 대해서는 역사 오른편에 서 있다고 옹호하는 사람은 자신이 역사와 긴밀하게 보고 있다고 답할지 모른다. 그러나 그런 대답은 추가적인 가정을 필요한다. 충분한 시간이 있다면 설령 속도가 아직 느릴지언정 역사는 정의를 향해서 움직인다는 것이다. 이 가정은 역사 오른편을 운운하는 가운데 섭리를 부여한다. 이는 역사가 신의 손을 따라서 또는 세속적인 도덕 진보 발전을 따라서 움직여간다는 믿음에 기반한다. 버락 오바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종종 표현했다. 그는 마틴 루터 킹의 다음 같은 말을 즐겨 인용했다. 도덕세계의 궤적은 길다. 그러나 반드시 정의를 향해서 이어진다. 그가 얼마나 이 말을 좋아했는가 하면 대통령이 된 뒤 연설과 선언에서 삼십삼 차례 인용했으며 집무실의 양탄자에 새겨넣기까지 했다. 이 섭리론에 대한 믿음은 역사 오른편과 잘못된 편 사이에서 도덕적인 보증을 제공한다. 또한 미국, 미국 또는 어떤 다른 나라라도 선악이 위대하다는 주장도 뒷받침한다. 어떤 나라라도 신의 일을 하기만 하면 또는 자유와 정의를 뻗은 역사 행진에 앞장서기만 하면 그 위대함이 선함의 증표가 될 수 있다. 자신의 일과 목표가 신의 계획에 연계되어 있다고 또는 역사 속에서 자유와 정의의 행진과 함께한다고 믿으면 큰 희망을 얻을 수가 있다. 특히 부정의와 맞서 싸우는 사람들이라면 더욱 그렇다. 도덕세계의 궤적이 정의를 향해서 휘어진다는 마틴 루터 킹의 가르침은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민권 시대의 흑백 분리자들의 폭력적 대항에 불구하고 계속 시위할 수 있는 힘을 주었다. 킹은 이 기억될 만한 문구를 십구 세기 매사추세츠 노예제 폐지 운동을 벌였던 시어도 파커 목사 설교에서 가졌다. 킹의 것보다 덜 순수했던 파커 문구는 섭리적 신학이 어떻게 피억압자들의 희망을 샘솟게 하는지 보여준다. 세상 진실을 바라보세요. 정의가 계속해서 또 크게 승리하고 있음을 보일 겁니다. 저는 도덕세계를 이해하는 채 하지 않습니다. 그 궤적은 길지만 저희 눈은 조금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제가 본 것만으로 그 국면을 해석해내고 궤적을 완전히 그려낼 수가 없습니다. 다만 저는 제 양심을 통해 그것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본 것을 통해서 그 정의를 방, 향해서 휘어진다는 것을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일이 오랫동안 잘못된 채로 남지 않습니다. 제퍼슨은 노예제도를 생각했을 때 몸을 떨었습니다. 그리고 신의 정의로우심을 기억했습니다. 머지않아 미국 전체가 떨 것입니다. 킹과 파커 입을 통해서 도덕세의 궤적이 정의를 향해서 휘어진다는 믿음은 부정의에 맞선 싸움을 위한 크고 예언자적인 외침이 있다. 그러나 똑같은 섭리론 믿음이 약자들에게 희망을, 강자들에게 오만을 불러일으킨다. 이는 최근 수십 년 동안 자유주의 감각 변화에서 찾을 수 있다. 민권의 도덕적 긴급성에 대한 감각이 냉전 이후 자족적인 승리주의 감각으로 바뀌어왔다. 소련 몰락과 베를린 장벽 붕괴로 많은 서구인들은 역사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자본주의로 행동을 명백히 드러났다고 여기게 됐다. 그런 과정에 힘입어서 그들은 신자유주의적 세계의 비전을 실천했다. 자유무역협정, 금융규제 철폐를 비롯해서 재화 자본, 사람의 국가 간 흐름을 쉽게 하는 여러 조치들이 취해졌다. 그들은 글로벌 시장 확대가 글로벌 상호 의존성을 높일 것이며 국가 간 전쟁 가능성은 줄어들고 민족주의 정체성이 완화되며 인권에 대한 존중은 높아질 거라고 믿어서 의심치 않다. 글로벌 경제와 새로운 아이티가 가져올 긍정적 효과는 심지어 권위주의적인 정권의 힘을 빼고 그들 자유민주주의로 인도하기까지 하리라고 여겼다. 일은 그렇게 흘러갔다. 세계가 불어쳤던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몰고 왔으며 팔 년 뒤에는 격렬한 정치의 반동을 일으켰다. 민족주의와 권위주의는 사라지긴커녕 전 세계적으로 새롭게 힘을 얻고 민주사회에서도 자유주의적인 제도와 규범을 위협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천구백구십 년대 시장 친화적인 세계가 유력해질 때 이를 추진했던 엘리트들이 역사 진행 방향을 의심하지 않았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부터 이천팔 년까지 역사는 오른편이라는 표현은 사용량이 급증하면서 구글에서 찾아본 책 여덟 권 분량 해당될 정도로 많이 나온다. 세계화 지지자들은 역사가 자기네 편이라고 굳게 믿다. 빌 클린턴은 천구백구십사 년 의회가 나프타를 지지하도록 설득하면서 이 협정이 미국 노동자의 일자리 전망을 위협하려는 우려를 무마하려고 했었다. 그러나 자신이 가장 우려한 부분은 나프타가 무산되면 세계에 문제가 생기라는 것이다. 제가 걱정한 일은 이로써 미국의 역사 잘못된 쪽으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십일 세기로 나아갈 때 말입니다. 그 문제는 다른 모든 문제보다 중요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베를린에 방문한 클린턴은 글로벌 경제로 어려운 이행을 해낸 것에 대해서 독일을 찬양했다. 비록 많은 독일인들은 그 혜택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독일이 세계화를 수용하면서 분명 역사 오른편에 서게 됐다고 그는 말했다. 진보파에게 역사 오른편에 서는 것은 자유시장 경제의 고삐를 완전히 푸는 일까지 포함될 수는 없었다. 그것은 외부에서는 글로벌 자본주의를 지지하면서 내부에서는 차별 철폐와 공정 기회 확대를 위해서 애써야 한다는 뜻이다. 건강보험 개혁, 가족의료 휴가법, 대학 등록금 관련 세액공제, 연방정부 계약업체 성소수자 차별을 금지한 핵무역 명령 등 클린턴과 오바마가 종종 역사 오른편의 문구와 함께 추진한 일들이었다. 클린턴은 이천팔 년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오바마 후보를 인준하면서 그가 군 통수권자들에겐 너무 어리면서 경험이 부족하다고 공화당에서 비난함으로써 결국 대통령에 당선됐을 때 올렸다. 천구백구십 년에 그런 비난이 먹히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역사 오른편에 서 있기 때문이죠. 이제 이천팔 년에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버락 오바마가 역사 오른편에 서 있으니 말입니다. 차별에 반대하고 기회를 확대하는 일은 가치 있는 일이다. 힐러리 클린턴은 이천십육 년 대선의 일을 중심 주제로 삼았다. 그러나 당시 신자유주의적 세계화는 소득과 재산의 불평등을 한껏 심화시키고 있었다. 고 경제는 금융의 지배받고 있었으며 정치는 시민들보다 돈의 힘이 더 큰 몫을 내는 상황이었다. 또한 분노한 민족주의가 밀물처럼 일어나고 기회평등을 개선하는 프로젝트는 당시 유명무실 대선 과정에서 값싼 말잔치처럼 여겨지고 있었다.